임플란트할 돈 급전 타령하는 자식놈에게 줬더니 며느리 골프채가 되다. 저는 몇 달째 잇몸이 곪고 임플란트 치료가 시급한 상태였습니다. 다행히 이번 달 갯돈을 받게 되어 이 돈으로 당장 치료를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. 그런데 갯돈을 받은 바로 그날 며느리에게 다급한 연락이 왔습니다.
어머니, 죄송하지만 급하게 큰 돈이 필요해요. 가지고 계시면 융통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저는 치료가 급했지만 애들 일이 먼저지 하는 마음에 힘들게 모은 그 돈을 며느리에게 바로 건넸습니다. 결국 저는 치료를 미루고 집에서 찬밥을 물에 말아먹거나 죽을 먹으며 이를 아파하고 있었습니다. 고통 때문에 밥을 제대로 먹을 수 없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며느리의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었습니다. 며느리는 새로 산 고급 골프채 세트를 들고 활짝 웃으며 장비 바꿨으니 이제 필드 접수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. 제가 준 돈이 고가의 사치품이 된 것을 확인하는 순간 제 아픈 이는 둘째치고 온몸이 떨렸습니다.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며느리에게 당장 전화를 걸었습니다. 너 그 돈으로 골프채 샀니? 엄마는 지금 이가 너무 아파서 밥도 못 먹는데. 그러자 며느리가 제 말을 끊고 도리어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.
어머니, 아범 중요한 골프 약속 있는데 후진 장비로는 거기 못 가요. 우리 체면이 걸린 일이라고요. 남들은 다 있는데 아범만 주눅이 들어야 속이 시원하시겠어요?
저는 충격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되받아쳐 줄걸. 후회가 되지만 머릿속이 하얘지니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이 저라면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? 제 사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